NDS컨설팅 협동조합이고요. 네, 저는 안장훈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그 컨설팅 협동조합은 소상공인에 대한 컨설팅, 경영 개선이라든가 창업 지원, 그리고 어, 폐업을 한 분들에게 대한 사업 정리 컨설팅, 그리고 대학생들의 기술 사업화 등 전반적인 컨설팅 전체에 대한 경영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조합원들은 어, 대개 그 컨설팅 업계에 종사하고 있는 이제 컨설턴트들인데요. 대개 컨설팅학 박사 학위를 소지하고 있고, 그리고 컨설팅 경력이 삼 년 이상인 사람들이 어, 대부분 저희 조합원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컨설팅에 대한 전문성이 있으니까 효과가 많이 있다고 굉장히 좋아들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이제 컨설턴트로서의 모여져 있는 협동조합이기 때문에 서로 정보 공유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정부 사업에 대한 지원을 소비자 또는 그 수요자, 즉 수진자들한테 제공을 하기 때문에 어, 무료로 나누어 주는 그런 나눔의 컨설팅이라서 어, 굉장히 반응도 좋고 보람도 있습니다. 예, 힘든 점이라고 한다면은 초기에 컨설팅 그 배경이 그 확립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저희 협동조합이 설립된 지가 이천십삼 년 이월이니까 상당히 오래됐거든요. 근데 그, 그 이후로 이제 안정이 되기 시작했지, 초기에는 어, 새로운 바탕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하느라 고생이 좀 있었습니다. 예, 저희 소비자들은 소상공인들, 즉 그 자영업자들이 시장에서 힘들어하는 그런 상황을 개선을 시켜서 성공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주 소비자는 자영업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희 조합은 원래는 대전광역시 나들가게 협동조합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출발했습니다. 이 정부에서 이 나들가게 사업이 종료가 되면서 그 이후에는 컨설팅으로 사업 목적을 변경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공익의 목적을 위해서 설립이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저희들은 서민금융진흥원이라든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그리고 각종 그 기관들, 장애인 종합지원센터 이쪽에 대한 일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로 정부의 혜택을 수진자들한테 나눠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기업동 내에 전체 그 협동조합들이 클러스터 단지로 모여서 같이 협력할 수 있게 되어서 아무래도 그 효과가 더 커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고맙습니다.
행복동행 대전서구 사회적경제 비대면 두레마당 많이 이용해 주세요.